이거 근데 나 억까당했어.
<laughs>
이거 나 변호해줘야 돼.
근데 이거 차는 게
그거 모르겠고 일단 이것만
아, 진짜
잘 안 보여.
좀 해봐봐.
존나 웃긴다.
나 오늘 여기서 한 번도 안 죽었다고.
일단 구경 좀 할게. 이거 죽으면 리트.
왜?
아!
아니 왜? 왜 오는데?
리트.
야, 치킨 하나 시켜도 되겠는데, 지금?
<laughs>
맨이 뭔데요?
아 잠깐만 이게 잘 안 보이냐 왜?
아니, 이게 이해해줘야 돼.
<laughs>
이게 침침해, 눈이.
예, 예, 나이가 나이인지라 이게.
나도 몰라.
아 잠 깨는 중, 잠 깨는 중.
아, 아, 늙기 싫다.
아래 아래. 뺑님. 아니 아. 아.
왜? 왜? <laughs>
그만하죠.
아니 아니 아니. 왜 이러지?
아니 이거 근데 너무 어렵다. 씨. <laughs> 잠깐만. 나 왜 이렇게 못하겠지 이거?
아, 왜?
미안한데 나 이거 중단 좀 하고 공이소 만찬 좀 볼래.
아니 먹음.
공략 영상 보고 온다.
아니 아 얘기해주려다가 씨 내가 죽었어.
확인 눌러. 중단 확인 눌러.
<clears throat>
위로 가야 돼요, 뺑님. 위로 가야 돼.
오케이 오케이. 나 이거는 족보 보고 왔어.
어?
어? 아 이거
아,
아니,
장판.
진짜!
<laughs> 보고 왔다며.
아니 계속 보네. 아니 계속 보 뭔데?
<laughs>
위로 와야 돼. 위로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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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아, 이 아저씨 뭐 하는 거야? 빨리 일어나.
아, 뺑이 보고 왔다며.
나 이거 그 장판 밟고 넘어졌어.
아, 일어나!
장판 밟고.
아, 못 일어나, 지금?
아니 그거
<laughs> 이발.
네. 뭘?
아! 아, 천사 안 떴어.
좋은 타이밍.
에바다. 아니, 진짜 몰랐다.
야, 아니 뺑님도 죽었어.
아 그니까. 네?
음, 예?
<laughs>
뒤졌다.
아 뺑님, 아 연구했다며.
이번에 이거.
그 봤다며.
<laughs> 아, 공부했다며!
뭐.
아니 근데 내가 위로 가야 되는 거 알고 있어서 위에 비비고 있었는데 여기 이거 밟고
아, 저거 맞다.
<laughs>
넘어져 가지고.
아 나 말했잖아.
아, 진짜.
나 아는데. 아는데 왜 맞냐고.
로아 못하겠다.
<laughs>
일만 잘하면 다야? 어?
이거 늙은이 혐오 패턴이.
맞아.
아 잠깐.
딜만 잘하면 다야?
아, 나 아드쿠. 근데 우리가 무력이 개 좋네.
님들 내 나이 때 안 죽으면 인정한다.
근데 이게 무력이 너무 좋으니까
왔다, 그 패턴.
아, 그 패턴이다.
오케이.
소외를
족보 보고 왔습니다.
<laughs> 저거.
<laughs>
족보 브레이커인데 그냥 이런 게 족보 브레이커야.
그니까.
이 빠름이 이게 아니야.
이거 나 죽으면 인벤 탓.
<laughs>
아래로 아래로 내려와.
아, 존나 무서웠다.
오케이.
아이
별로
아이 쉽거든.
나이스.
내가 암수했어.
이번엔 무조건 그냥 세고 세고 되고.
바드 토가 별 의미 없는 것 같아.
야, 여기서 장난치면 안 된다. 빨리 깨자.
나 장난 안 칠게. <laughs>
아이, 나도 장난치면서 하고 싶은데 이게.
아, 이게 아무래도 좀.
뭔 말해? 오케이.
뺑님 190줄 장난치지 말고.
그거 장난 아니야.
아닌디?
빨리 지우라고 이 양반아.
가자 가자. Let's go.
데카 나만 쓸 거임.
예?
아이, 아이.
찜 뭔데? 경보 암수점.
아, 씨발!
예?
피해야 돼.
아래 가야 돼. 아래 아래.
오케이.
아, 말해줬는데, 아.
예? 말해줘서 살았노. <laughs>
<laughs> 근데 잠깐만, 안폭 들어야 돼, 안폭.
아우.
안돼.
아, 나 지금 당구 겁나 튕기나 봐.
보면 곰돌이 하면은 갈색도 잘 생각하지 않나?
던져.
뺑님 이제 잘하는데?
암수할게. 아, 했어? 오케이.
초콜릿색인데?
뺑님 이제 진짜 잘하네.
너무 초코곰돌이야.
인정.
아이.
나 쿨이야. 쳐줘.
아, 저 볼게요.
응.
뺑이 원래 저 모라이 유적 악마였어?
아, 진짜 그냥.
진짜 그냥 원숭이.
<laughs>
아직 안 죽었는데 뭔 사면 어떡해?
아, 그러니까
성공해도 모원 사는데?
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, 미안해.
이 로아 너무 힘들다. 튀어나올 때 박아면은
야, 그때 박았는데 돌겠다. 이게 생각보다
내려가는 거다.
20초?
어?
어?
진짜?
아, 또 아저씨, 저 아저씨 또 시작했다.
그니까 악마 악마.
델페.
모래 유적의 악마.
슈.
절대 저기는
용 이러고 있다.
와, DP 12.5.
절대 소울급인데.
리퍼.